미래학자 앨빈 토플러는 말했습니다. 지구촌은 강자와 약자가 아닌 빠른 자와 느린 자로 구분될 것이며 빠른 자가 승리하고 느린 자는 패배할 것이다. 실제로 그의 예상처럼 오늘날은 빠른 것이 미덕이 됐습니다. 그런데 과연 빠른 것이 언제나 좋은 것일까? 삼 초만 기다리자는 한 줄을 본 적이 있습니다. 녹색 신호가 켜졌는데 앞차가 가지 않아도 경적을 울리지 말고 딱 삼 초만 기다려주세요. 아침 뉴스에서 불행을 당한 사람들 소식이 나오면 딱 삼 초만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세요. 화를 참을 수 없을 땐 딱 삼 초만 고개를 들고 하늘을 보세요. 이렇게 삼 초만 참아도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성경 속에서 가장 위대한 예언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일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됐는데 그것이 현실이 된 건 오랜 시간이 지난 후였죠. 그리스도를 만나는데 가장 필요했던 건 바로 기다림이었습니다.
대림절에 언젠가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켜는 초를 기다림초, 대림절 초라고 부릅니다. 초를 하나씩 켜면서 기다림을 연습해 보세요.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불안과 두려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아멘. 상계 광림교회 권병훈 목사님의 LTE 시대에 켜는 기다림의 초.